수심은 사십 미터 정도. 바닥이 뻘인가?
딱딱하잖아.
나는 끈,
안, 안 반이에요, 안 반.
왜 내 거는 끈적하지? 오, 뭐야, 벌써 히트야? 어, 봐봐. 갑, 갑이잖아. 겁내 크네. 야, 내리자마자 한 수 올렸습니다. 우와! 겁내 커. 나이스. 우와, 자자. 국방으로 하나 지금 잡았습니다. 자, 궁시도에서는 수심이 깊어가지고 고패질을 좀 삼십 센티미터 정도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, 선장님이.
어디 있다고? 뭐 안에 스탬프 저 있잖아. 뚜껑 저기 저거. 이거, 이거?
자, 이런 식으로 고패질을 한번 해줄게요. 오! 나이스 히트! 어우, 엄청 묵직합니다, 여기. 형, 하나 또 올라온다. 오, 겁내 묵직하다. 나이스 히트. 사이즈 좋다. 국방으로 두 번째.
문어가 아닌지?
두 번째 갑오징어. 아니, 문어 올리는 것 같다고. 자, 여기 지금 두 마리 잡았고요. 여기는 궁시도입니다. 궁시도.
그냥 그럼 절대 안 잡혀. 형 또 살짝 올렸다 내렸다.
바닥 찍고 삼십 센티미터 들었다가 유지. 자, 그리고 아, 천천히 들을 때는 천천히 삼십 센티미터 들고 천천히 들었다가 내리고.
들을 때 천천히 들어주세요.
자, 그 수심 깊은 곳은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. 삼십 센티미터 들고 유지. 그리고 바닥 찍고 다시 스테이. 자, 열 시 사십 분까지 물 바, 바뀌기 전에 좀 부지런히 잡아야 되죠. 열 시. 아, 줄 걸렸다.
좋다. 그냥 올리세요. 너무 튀겨도 괜찮아.
나이스 히트. 나 또 잡았는데? 여기 길이야. 나오는 것마다 다 이- 사이즈가 다 이렇습니다. 우와! 아, 이렇게 그 사리 기간인데도 이렇게 먼 바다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게 좀 조금 의아합니다. 그 생각은 못 했었는데, 거의 대부분 사리 기간 내만권에서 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와보니까 어, 배들이 엄청 많아요.
섞였다.
아, 요런 것도 나옵니다. 요런 거 사이즈 사이즈 엄청 작은데, 예, 저런 것도 나오고.
섞였어, 섞였어. 빠지려고 그러나 섞였네.
살짝 나이스 히트. 살짝 들어 올릴 때 잡았습니다. 살짝 들어 올릴 때 나이스 히트입니다.
연속으로 잡아내시네.
이번엔 안 놓친다. 안 놓친다, 이번엔. 나이스. 자, 한 마리 추가. 바닥 찍고 기다렸다가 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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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바닥 찍고 스테이 했다가 들고. 나이스 히트. 네? 아니, 바닥 찍고 좀 기다렸다가 에기가 딱 sinking 가라앉으면 살짝 들어, 한 십오 들어주고 또 십오 들어주고 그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게 들어올, 살짝 살짝 들어줄 때 무네, 얘가.
살짝 붙어.
얘는 좀 사이즈가 가벼운 거. 자,
이제 신발장만한 거 나오는데.
나이스 히트. 형, 딱 바닥 찍고 딱 십오 센티미터 들을 때 물어, 얘가. 보니까. 그렇지. 예. 그러니까 살짝 들을 때 무네. 나이스 히트.
끝판이라니까 아니야, 그때.
안쪽으로 또 살짝 붙었습니다. 살짝 붙어서 저기서 뒤쪽으로 계속 흘러나와요, 배가. 그래서 뒤쪽으로 흐르는 걸 뒤쪽 갔다가 다시 일로 와서 흘리고 살짝 들어. 나이스 히트. 아이고, 하나 왔다.
내려 올렸어.
얼른 올려. 떨어져.
뚝 떨어진다.
우와, 와, 사이즈. 형, 끝내주지?
어, 사이즈 좋아.
아, 이런 게 나온단 말이지. Nice hit. Nice hit. 묵직하다. 오, 형, 딱 잡혔다.
사이즈 좋은 거 나온다.
오이구야.
뚱땡이만 나와.
뚱땡이 먹어. 사이즈 이것도 엄청 좋아. 형, 지금 애기 뭐 써요?
청색.
청색? 국방.
아, 레이저도 지금 햇빛 밝아서.
어이구야, 나도 하나 왔다. 오, 이게 뭐 궁시도에서 조금 떨어지는 사십팔 미터 나옵니다. 히트.
이거 야,
나이스 히트. 히트. 잠깐만, 이거 일단, 어, 일단은, 어이구, 내리고.